하나,
하나, 두 개,
어 잠깐만, 이거 안 떨어지나? 두 개,
오, 세 개.
세 개,
부드러운 것만 가져가지 마라. 네 개,
네 개,
다섯,
여섯. 아, 큰 것 좀 고르지 마, 좀.
일곱,
일곱.
여덟.
형 오늘 뭐 먹을 거야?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꿀꿀 작은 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큰돼지입니다.
자, 오늘은 볼케이노 소스를 이용해서 굽네 순살치킨을 아주 매우면서 맛있고 스트레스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그런 레시피로 만들어서 먹을 겁니다.
네, 이 볼케이노 해가지고 치밥을 먹을 건데요. 이 파채 소스 뿌려가지고 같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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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지고 맛있게 먹을 겁니다.
음.
어쨌든 공평하게 하나,
자, 그러면 어, 사이좋게 음. 하나, 두 개,
어 잠깐만, 이거 안 떨어지나? 두 개,
오, 세 개.
세 개,
부드러운 것만 가져가지 마라. 네 개,
네 개,
다섯,
여섯. 아, 큰 것 좀 고르지 마, 좀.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먼저, 먼저 가져가. 그래? 오케이, 좋았어.
자, 이렇게
자, 요렇게.
열 덩어리씩 공평하게 나눴습니다.
어, 얼굴, 아, 이, 이, 이쪽으로 보여줘야 된다. 어, 네. 자, 나눴고.
그 다음에 이제 밥을,
음.
밥을 이렇게 있어요.
밥을 너무 많이 넣으면 맛이 없을 것 같아.
그래서 마그마 소스를 추가를 했습니다.
어, 어, 주문했구만.
음.
음, 오케이. 자, 나는 밥을 반만 먹겠어. 난 매콤하게 먹고 싶어. 아, 이건 너무 맵겠다. 나는 한 삼분의 이 정도만.
그 다음에 마그마 소스
요게 이제 밥에 비벼 먹으면 햇 이템이죠. 햇 이템. 자, 요거를 얼마큼 부어야 될까?
하나면 될 것 같아. 매우니까.
음. 오케이. 오, 하나가 생각보다 좀 짜면은, 음, 별로.
많아, 좀 많은데?
어, 어, 그래? 많은 거야?
나는?
음, 그다음에 적다고 느끼지. 근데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음식 욕심 부리다가 또 이제 훅 간다고 이제. 음.
맞아.
매울 수도 있어. 자, 이걸 비벼.
아직 안 끝났어.
음.
이 파채를 이렇게
그냥 일 단계 나는 살짝 비비겠어. 파채 넣고 비비려면 힘들 수 있으니까. 어, 하나는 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음.
파채를 이렇게 싹 넣어가지고 파채 소스까지 해서
자, 그럼 나도 한번 어디 파채를 넣어볼까? 이게 오늘 우리 점심입니다. 아점.
아, 저
저, 저에게 뭐 아침은 없지만
이제 비벼.
파당염 소스를. 근데 이 파당염 소스도 아마 이게 와사비, 아, 겨자가 들어가갖고 약간 매울 수 있어. 그러니까 좀 적당히 넣어주는 게 좋을 거, 좋을 수도 있어. 모든 양념은 어떻게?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셔야 돼요. 일단 파채를 전체 양념을 묻힐 수 있도록 잘 해주고, 숟가락으로 씩씩. 이게 원래 순살을 가위질해서, 여자분들은 이 순살을 가위, 어, 가위로 좀 잘라가지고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같은 이제 어우, 나 이마에 지금 침 생기고 있어.
한 입 못 먹잖아요. 가위질로. 음. 나 지금 침만 한 이십 번 삼킨 것 같아요 지금.
아, 이래서 치킨집 사장이 치킨을 먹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치킨집, 사, 치킨집 사장이 다른 치킨을 먹는 이유.
음.
치킨집마다 다 이게 맛이 다르잖아.
또 먹을 수 있는 그 꿀조합 그, 그 뭐 레시피들이 다 각자 치킨집들마다 있기 때문에 <laughs> 어, 침 생겨서 말도 안 나온다.
음, 저는 모피클은 우리 집 모피클이 더 좋기 때문에 이걸로 먹겠습니다.
어우. 저는 음, 저희 모피클 너무 많이 먹어서. 자, 그러면 여러분 먹어보도록 잘 먹겠습니다.
완성된 거 잘 먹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시작됩니다. 아, 구독 형.
어,
우리 먹는 거 앞에서 너무 환장하니까 자꾸 멘트를 까먹는데, 구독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맞아. 그러니까 음. 좋아요를
그러면 행복한 시간 시작됩니다.
먹자 얼른.
먹자.
너무 배고프다.
아, 우와, 여러분. 와, 아,
어,
Oh my God. 와, 여러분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맛있다. 소스 하나 남지 않았었나? 아, 여기 있구나.
음, 음.
한 살짝, 저는 살짝 매운 것도 좋아해가지고.
음, 나도 좀 더 먹을래. 하나가 좋은데, 아, 이거 파당염 소스도 신의 한 수네.
그러니까.
됐어, 됐어. 다음날 화장실 가야 된다. 와,
와, 진짜 이거 돌았네 이거. 와,
와, 미쳤다 진짜. 와, 여러분 이거
와, 꼭 이렇게 먹으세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 환장합니다 진짜.
참. 그리고 요 국내에 요 파닭하고 다 팔거든요. 얼마야 파닭 저거 파는 파채?
근데 이거 파채가 비싸.
얼 너무 비싼데?
이천오백 원. 응.
정육점 가면 칠백 원인데. 아, 소스까지 이천오백 원?
어어어.
음.
음. 어떡해. 아, 정말 맛있다. 요 한 입에 음, 요 순살 한 덩어리씩, 한 덩어리씩 딱 집어가지고 먹으면 음. 음.
어.
야, 이 느낌으로 편의점에 도시락 같은 거 나오면 히트 친다. 음.
어, 이번에 막 얼얼해.
음. 음.
어, 엄청 맛있는데?
음. 와, 이게 처음에 안 맵다가 이제 <coughs> 몇 번 먹으면 맵구나.
음.
와.
음. 더, 더 넣었으면 안 돼, 너는.
음. 밥을 적게 넣어서.
음.
아, 근데 너무 행복해.
배달 완료요.
음. 괜찮아. <laughs> 아, 진짜 맛있네요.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어.
형, 닭고기 이제 몇 덩어리 남았어?
한 네 덩어리?
나도 딱 네 덩어리.
음.
와. 아, 해가지고. 음.
정말 이렇게 보이는 거야.
어. 이렇게 얹어가지고, 응? 응? 딱 이렇게. 응?
음.
포커스를 잘 못잡네. 뭐 어쩔 수 없어.
아, 확실히 맨날 튀긴 것만 보고 튀긴 것만 먹다가 순살 먹으니 구운 거 먹으니까 맛있네. 음.
치킨 오분기가 비싸잖아.
음.
근데 내가 알기로는 창업 비용은 일반 치킨집에서 굽네가 조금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어.
음.
응.
오분기가 비싸서.
음. 근데 뭐가 좋냐?
마진.
기름값이 안 들어.
음. 그렇지. 아, 너무 맛있다. 아, 근데 엄청 땡기는 맛이라서.
아, 두 마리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왜?
배불러.
먹어줄까?
아니?
어. 아.
내가 말하는 배부르다는 뜻은 딱 적당해 라는 뜻이야.
음.
맞지?
음. 아. 아, 너무 맛있는데?
땀나.
음. 아, 입안이 아, 얼얼해요. 곰돌이가 힘들어해요.
콜라 마셔.
골라 있어?
응.
탄산 많이 먹으면 살쪄. 딱 한 모금만. 아, 맵다. 음. 아.
마지막 한 입.
음.
음.
와, 여러분 이거 진짜 진짜 강추. 와우. 아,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